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누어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렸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사랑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늘도 참으로 귀하고 복되고 좋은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할 때 하나님의 말씀만이 증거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이 하나님께서 베푸시고 또 사랑하는 생명체이자 자녀로 우리를 은혜 가운데 만들어 주셨기에 또 성령께서 매일의 삶 속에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복된 삶을, 복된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이디 오십칠 년에서 오십팔 년경에 고린도에서 로마 교회에 써내려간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봉독한 로마서지요. 그런데 이 편지를 쓴 이유는 주님께서 바울을 다메섹에서 만나 주시고 사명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또 사명받은 바울이 일 차로부터 사 차 선교 여행을 했고 또 예루살렘으로의 여행, 로마로의 여행 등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이러한 일에 예루살렘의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연보한 금액을 전달하기 위해서 또 이후에 로마로 또 서바나로까지 선교하기를 원해서 로마 교회 성도들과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만나고 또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서신을 써내려 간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어떠한 자세로 감당해야 할지를 오늘 몇 가지로 생각하면서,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주님에 대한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많은 눈물을 흘렸던 것을 우리는 고린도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그 고린도 교회가 바울에게 가지고 있었던 오해를 풀고 또 문제가 해결되었던 그러한 상황 속에서 바울이 이제 행하고자 하는 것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말씀에 보시면 장차 아가보라고 하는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장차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결박을 당하고 이방인의 손에 넘겨질 것을, 고난을 당할 것을 바울에게 예언을 하고 또 이 일로 인해서 성도들이 눈물을 흘릴 때 바울이 이것을 만류하고 왜 이 일로 인해서 눈물을 흘리고 마음을 어렵게 하느냐, 나는 죽기를 각오하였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러한 가운데서 죽기를 각오했던 바울의 마음을 알고 있는 우리가 오늘 로마서 십오 장 말씀에 보면 조금 더 염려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장차 서바나로 전도여행을 할 때 로마에서 성도들과 만나고 도움받을 계획들을 꽉 채워서 놓았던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바울이 치밀해서 이렇게 계획을 자꾸 염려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인가? 참 바울이 대단하다. 이렇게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어떠한 능력을 주셨고 또 어떠한 마음을 주셨는지를 우리가 주목해 보자는 것입니다.
능치 못하심이 없는 주님과의 만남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또 주님 안에서 무책임하게 아무 말이나 아무 계획이나 세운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면서 집중하여 고난받고 죽을 수도 있지만 그 이후에 계획을 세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또 그 이후의 계획을 로마 교회가 함께 도와야 할 것을 교육하면서 또 언급하면서 오늘 로마서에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능치 못하심이 없는 주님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바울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써내려가는 편지에 보면 사명에 대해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보여준다고 하는 가운데 무겁거나 또는 우울하거나 이러한 필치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주님과 여행하듯이 또 모험을 즐기듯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했습니다. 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했듯이 사도 바울이 주님 안에서 기쁘고 즐겁지 않다면 이러한 모습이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모든 것이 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여행하듯이 또 주님과 함께 모험하듯이, 모험하듯이 그렇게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살아있어 멈추지 않는 바울의 정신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기 전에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받고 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로마에 가겠다라고 그렇게 편지를 하고 있습니다. 능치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께서 하실 때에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써내려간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서만 로마 교회에 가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라 이후에 스페인까지 가서 서바나까지 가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바울의 계획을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 모세가 죽을 때 나이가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죽지 아니하였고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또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세처럼 로마서를 기록할 때 사도 바울의 나이가 대략 육십 세 정도 된 것으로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여전히 청년 이상 살아있는 청년처럼 그러한 정신으로 기백으로 살아있는 생명력이 넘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연어가 물살을 거슬러 올라 목적을 이루듯이 사도 바울도 결코 그 정신과 그 마음이 살아 넘치는 그러한 모습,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육십 세, 아니 모세는 백이십 세까지 충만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했습니다. 오늘 이십구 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 아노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 가운데는 세상 어떠한 것으로도 비길 수 없는 가장 복되고 가장 충만한 우리 주님과 함께 한다는 사실로 인해서 기쁨과 즐거움을 잃지 않았고요. 믿음을 잃지 않았고요. 오늘 그러한 은혜 가운데, 그러한 마음 가운데 자라나고 또 살아있고 충만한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주님 안에 거할 때 마르지 않고 다함이 없는 풍성한 은혜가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에나 일에나 모든 것 가운데서 살아있어서 충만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오늘 사도 바울의 모습처럼 그렇게 살아가시고 또 사명을 감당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의 주님, 참으로 귀하고 복되고 좋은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또 무더위로 인하여 지치고 힘든 가운데 있지만 오늘 한날도 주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혜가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오늘 주님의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우리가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승리하는 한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습니다. 주님을 믿으시고 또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또 늘 살아서 충만한 바울처럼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승리!